대한민국의 차세대 전략미사일 2026 현무-17을 소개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의 방위력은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으며 그 중심에는 바로 현무 시리즈가 있습니다. 오늘 로얄 프레임에서는 한국 미사일 기술의 정점에 선 현무-17이 어떤 기술을 담고 있는지, 그리고 왜 2026년을 대표하는 전략 무기로 평가되는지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현무-17의 존재 자체가 갖는 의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은 주변 안보 환경이 극도로 복잡한 국가입니다. 강대국들 사이에서 자주적인 방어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강력한 전략 무기의 개발이 필수적입니다. 그 결과물 중 하나가 바로 현무-17입니다. 이 미사일은 장거리 정밀 타격을 위한 한국형 전략미사일 체계의 최신 버전으로 이전 세대보다 압도적인 성능 향상을 이뤄냈습니다. 현무-17의 핵심은 긴 사거리와 더욱 강화된 관통력입니다. 기존 모델이 이미 상당한 수준의 타격 능력을 보여주었지만 2026년 형 현무-17은 그 능력을 한층 확장했습니다. 이 미사일은 고속 비행 중에도 정확한 궤도 보정을 수행하도록 제작되었으며 지하 깊숙이 숨겨진 전략 표적을 확실하게 무력화할 수 있는 고관통 탄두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즉, 단순히 멀리 날아가서 맞히는 것을 넘어서 상대가 가장 깊이 숨겨둔 핵심 시설까지 직접 타격이 가능한 수준으로 진화한 것입니다. 현무-17의 비행 방식은 복합적인 유도 시스템을 기반으로 합니다. 관성 유도, 위성 항법, 그리고 최종 단계에서의 지능형 탐색 센서까지 결합해 목표 접근 정확도가 극대화되었습니다. 특히 2026년 형 개량 모델은 전자전 환경에서도 유도 성능이 흔들리지 않도록 최신의 전파 교란 대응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이는 현대 전장에서 결정적인 요소로 상대의 방공망 및 교란 장비를 상대로도 정확한 타격이 가능함을 의미합니다. 이 미사일의 외형 또한 기능성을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현무-17은 길고 견고한 구조를 유지하면서도 고온 환경에서의 내열성을 크게 향상했습니다. 고체 연료 기반의 신형 추진체가 탑재되어 발사 후 매우 빠른 가속을 구현하며 적의 요격 시간을 최소한으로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적이 대응하기도 전에 이미 목표를 향해 치고 나가는 속도, 이것이 바로 최신 전략 미사일의 승부처입니다. 이제 발사 플랫폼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현무-17은 이동식 발사대에서 운용하도록 설계되어 기동성과 은폐성이 극대화된 것이 특징입니다. 차량 기반의 TEL 플랫폼은 다양한 지형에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으며 전시 상황에서 생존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정해진 기지에서만 발사가 가능한 구시대적 시스템과 달리 현무-17은 언제 어디서든 준비만 되면 즉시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2026년 형 개량 모델에서 또 하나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다층적 타격 시나리오 대응입니다.
한국군은 다중표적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필수적으로 요구하고 있으며 현무-17은 단독 운용뿐 아니라 다른 현무 시리즈와 함께 통합적인 타격 체계를 구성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장거리 플랜과 중거리 플랜을 조합하여 단계별 타격을 수행하는 방식이 가능하며 이를 통해 실전적 효율성이 극대화됩니다. 현무-17이 한국 안보에 미치는 영향은 단순한 무기 체계 하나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억제력입니다. 상대에게 명확한 메시지를 보내는 도구이자 실제 전투 상황에서 한국군의 선택지를 넓혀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강력한 전략 미사일은 전쟁을 일으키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전쟁을 억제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상대가 감히 도발을 시도할 수 없도록 만드는 것이 현대 전략 무기의 핵심 가치이며 현무-17은 바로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합니다. 또한 한국의 기술력 향상을 상징하는 무기이기도 합니다. 수십 년간 축적된 미사일 기술, 추진체 연구, 유도 시스템 개발, 복잡한 항공 방산 산업 협력까지 현무-17은 한국이 스스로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이런 능력은 단순히 군사적 의미를